문재인 대통령이 국민이 뽑은 올해의 인물 1위에 올랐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다. 박항서 59 베트남 축구대표팀이 올해의 최고인물 2위에 올랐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다. 리얼미터는 최근 TBS 의뢰로 국민이 뽑은 2018년 올해 최고의 인물을 조사한 결과 문재인 대통령이 25%로 1위를 차지했다고 27일 밝혔다. 2위엔 박항서 베트남 대표팀 감독 16.7%가 올랐다. 이어 방탄소년단과 이국종 아주대병원 교수 권역외상센터장이 9.9%로 공동 3위를 기록했다. 5위엔 트럼프 미국 대통령 5.6%가, 6위엔 축구선수 손흥민 5.5%가, 7위엔 검찰 내 성추행을 폭로한 서지현 검사 4.9%가 올랐다. 연말 영화 보헤미안 랩소디가 개봉하면서 재조명을 받은 락밴드 퀸의 리더 프레디 머큐리 4.1%가 9위에 올랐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 4.5%는 8위에 올랐다. 평창 동계올림픽 은메달이라는 성과와 함께 컬링계 갑질을 폭로한 컬링 대표팀 팀킴 3.3%가 10위를 차지했다. 이어 연예인 이영자 2.3%씨가 11위, 축구선수 황의조 1.5%가 12위로 집계됐다. 문재인 대통령은 호남과 대구, 경북 TK, 충청권, 수도권, 40대 이하, 전 연령층과 60대 이상, 여성, 가정주부와 사무직, 노동직, 진보층, 민주당 지지층 등 대부분의 지역, 연령, 직업에서 1위로 꼽혔다. 박항서 감독은 부산, 울산, 경남 PK와 50대 자영업, 보수층과 중도층, 한국당, 정의당 지지층과 무당층에서 1위를 기록했다. 남성과 학생에서는 문 대통령과 박 감독이 박빙의 격차로 우열을 가리기가 어려웠다. 리얼미터 관계자는 흥미로운 부분은 문 대통령이 고향인 PK에서 박 감독과 이 교수에 이어 3위에 머무른 점이라며 한국당 지지층에서는 트럼프 대통령, 정의당 지지층에서는 문재인 대통령, 무당층에서는 방탄소년단이 각각 2위로 꼽혔다고 말했다. 박 감독은 베트남 축구대표팀을 이끌고 올해 1월 아시아 23세 이하 챔피언십 준우승을 기록했다. 이달 15일에는 동남아시아 월드컵 스즈키컵 우승을 이뤄냈다. 8월 아시안게임에서는 4강에 올랐다.
박 감독은 한국과 베트남을 잇는 스포츠 민간 외교관 역할을 톡톡히 해냈다. 베트남 축구 역사를 새로 쓴 박항서 감독에게 감사하는 뜻으로 베트남 거주 한국인에게 상품을 공짜로 주는 이벤트를 펼치는 베트남 가죽 제품업체 라까 LAKA의 온정이 답지하고 있다. 이벤트 대상이 아닌 한국인 관광객이 단체로 매장에 몰려가 공짜 상품을 싹쓸이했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지자 현지 교민들이 발벗고 나선 것이다. 응우옌 티웅 뜨 라까 사장은 27일 어제도 수많은 한국인 고객이 라까 매장을 찾아 이벤트 선물을 받았지만 대다수 고객이 추가로 상품을 사서 가셨다고 말했다. 그 사장은 또 일부는 상품을 몇 개씩이나 구매했고 베트남에서 사업하는 것으로 보이는 한 분은 매장 한 코너에 있는 가방을 몽땅 사주셨다고 밝혔다. 그는 이어 우리 매장 직원들이 한국인들로부터 감사하다는 전화를 수백 통이나 받았다고 말했다. 또 라까의 이메일과 페이스북 계정으로 일부 몰지각한 한국인 관광객이 어려움을 겪게 해 부끄럽고 미안하다면서 한국인에게 호의를 베풀어줘 고맙다는 메시지가 쇄도하고 있다고 전했다. 베트남을 방문하면 라까 매장을 반드시 들르겠다는 댓글도 달렸다. 부산에서 카페 라일라를 운영하는 이동기 50씨는 라까 직원과 뜨사장이 자신의 카페를 방문하면 식음료를 무료로 제공하겠다는 이메일을 보냈다. 이 씨는 구글 번역기를 이용해 서툰 베트남어로 자기 뜻을 전달했지만 그의 따뜻한 마음은 라까에 고스란히 전해졌다. 그 사장은 조만간 올해의 최우수 사원으로 뽑힌 직원에게 한국 여행 기회를 제공하면서 이 씨의 카페를 방문하도록 할 계획이다. 그 사장은 정말 좋은 한국인들에게 감사하다면서 한국과 베트남 관계가 나날이 발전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라까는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대표팀이 아세안 축구연맹 스즈키컵에서 10년 만에 우승한 직후인 지난 17일 박항서 감사 이벤트를 시작했다. 베트남에서 생활하거나 일하는 한국인이 연말까지 하노이, 호치민, 하이퐁, 부온메투엇에 있는 매장을 방문하면 어떤 상품이든 한 개씩 무료로 제공하는 것이다. 그러나 지난 24일 관련 보도가 나간 뒤 관광객으로 보이는 한국인들이 매장으로 몰려와 공짜 상품을 싹쓸이하는 사태가 벌어졌다. 라까 측은 이 때문에 25일 오후 베트남에 장기간 체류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한국인에게만 선물을 주겠다는 긴급 안내문을 올려야 했다.
10년 만에 스즈키컵 우승을 축하하며 박항서 이벤트를 연 베트남 가죽 제품업체 라까 LAKA의 한국 손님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다. 이야기는 15일로 거슬러 올라간다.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남자 축구 대표팀이 아세안 축구연맹 AFF 스즈키컵에서 우승하자 라까는 연말까지 매장을 방문하는 베트남 장기 체류 한국인 한 명에 한 개의 제품을 무료로 제공하는 이벤트를 열었다. 그러나 열흘 만인 25일 라까는 공식 페이스북을 통해 한국어로 긴급 안내 공지문을 띄웠다. 이벤트 대상이 아닌 단기로 베트남에 온 한국인 관광객들이 매장을 찾아 공짜 선물을 받아갔다는 것이다. 심지어 54인승 관광버스를 타고 단체로 온 관광객도 있었다. 라까 측은 장기 체류 중인 한국인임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가진 사람들에게만 선물을 주겠다고 공지했다. 라까 매장을 찾아 물건을 구입하기 시작한 것이다. 이 소식을 접한 베트남 현지 교민들이 직접 나섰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응우옌 팀 뜨 라까 사장은 수많은 한국인 고객이 매장을 찾아 이벤트 선물을 받고 대다수가 추가로 상품을 사서 가셨다고 말했다. 뜨 사장은 일부는 상품을 몇 개씩이나 구매했고 베트남에서 사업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한 분은 매장 한 코너에 있는 가방을 몽땅 사주셨다고 밝혔다. 라까 페이스북 계정에는 한국 고객들을 향한 감사 메시지가 게시됐다. 라까는 조만간 올해의 최우수 사원으로 뽑힌 직원에게 한국 여행 기회를 제공할 예정이다. 뜨 사장은 정말 좋은 한국인들에 감사한다며 한국과 베트남의 관계가 나날이 발전했으면 좋겠다고 전했다. 동영상에 마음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